뭐야, 폭죽이라도 터뜨려주는 거 아니었어? 새로운 막이 열렸어. 주인공도 휴식은 필요한 법이지. 저라! 하! 누구든 어떤 역할이든 하나같이 소중해. 짜! 짜릿한 경험이었어. 덤벼라! 죽음의 사자인가? 위대한 전투는 일상의 기쁨을 지키기 위한 거야. 이젠! 차! 아! 이번엔 운이 좋았네. 종이로 배기! 품격 있는 삶은 그 자체로 예술이야. 절대! 행운은 노력한 사람에게 찾아오지. 가렌, 예전이나 지금이나 난 너희 마을 사람이라고. 포기! 그림자 속에 너무 오래 있었어. 이제 빛으로 나올 시간이야. 종이 접기잖아. 와, 신기해. 그걸 도발이라고 하는 거야? 날 잊지 말라고. 여정이 한결 수월해졌어. 아내! 날아라! 새로운 한 걸음 한 걸음씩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줄게. 수천 번도 더 겪은 전설이 내 눈앞에서 바뀌고 있어. 우리가 포기한 혹은 우리가 간직한 전통이 우리를 정의하는 거야. 시작이다! 하! 짜! 누구나 주인공이 될 수 있어. 시작이 반이니까 출발하자고. 방어가 영 허술한걸? 아! 다음 장을 준비해야겠어. 잘 봐! 이건 모두 자신만의 이야기가 있는 법. <laughs> 자이라, 우리 이야기를 이렇게 끝낼 필요는 없어. 영웅이든 괴물이든 다 같은 종이에서 태어났어. 그 정도론 어림없어. 받아라! 이야기의 내용은 말할 때마다 달라질 수 있지만 핵심은 절대 바뀌지 않아. 이야기와 종이엔 모두 양면이 있지. 무한한 가능성도 물론이고. 야! 나도 영웅이라고, 시비르. 어디 실력 좀 볼까? 전통은 신화에서 시작하는 거야. 날 뛰어난 이야기꾼이라고들 하던데 싸움꾼의 실력도 기대하라고. 혹시 불꽃놀이도 파시나요? 한번 해보자고! 넌 충분히 변할 수 있어, 갈리오. 네가 원하기만 한다면 말이야. 나의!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나야. 이제 막 시작되었다고. 시비르, 너 혼자 이야기를 이끌어 나갈 필요는 없어. 나한테 맡기라고. 영웅은 어디에서나 탄생할 수 있어. 빨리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시작을 위대한 결말! 날 잊지 말아줘.
우린 모두 역사가 되기 위해 태어났어. 불꽃놀이가 끝나면 쉬어야지. 눈앞이 온통 빨갛지? 차 한 잔의 여유. 어때? 부럽지? 다음 장을 시작해보실까? 새로운 한 해, 새로운 시작, 새로운 세상. 갈기갈기 찢어졌군. 주인공! 모서리 조심하시지! 이야기는 계속된다. 이게 방심의 대가야, 가렌. 다음부턴 명심하라고. 야! 바로 자이라, 우릴 내버려두라고 했잖아. 이라고! 이거 축하 파티감인데? 이제 끝이다! 모두 어디론가 달려갈 때 뒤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잘 살펴야 해. 우린 영웅이 될 수 있어. 갈리오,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넌 괴물이 아니야. 한 번의 우연한 만남이 온 세상을 바꾼다는 게 참 신기해. 종이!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영웅과 악당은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나가느냐에 따라 정해지는 거야. 다시 써보시지. 처음부터 다시 해봐. 뭐 날카로운 것 좀 없을까요? 방금 건 도입부에 불과해. 다음엔 진심을 담아보라고. 오공, 혹시 이야기를 착각하고 등장한 거 아니야? 여기 지폐도 받아요? 하! 끝이 아니야. 나의 별로 농담이 너무 시시하네. 내주마! 포기하시지. 난 차원이 다르대도. 뛰어난 지도자는 언제나 희망을 품지. 새롭게 시작하는 거야. 이제 네 전설을 찾아가렴, 오공. 실망시킬 수 없어. 이야기야! 너무 쉽잖아? 야! 나는 운에 기대지 않아. 가족들이 기뻐할 소식을 가지고 가야지. 시도는 좋았어. 새로운 시작은 지켜야 할 희망이야. 잠깐 쉬어갈까? 엑스트라였을 때가 편했는데. 팍팍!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신화의 더 밝은 미래가 펼쳐지면 좋겠어. 하! 포기하지 않겠어. 내가 짜! 이 모든 게 헛수고였나? 아! 실수하는 모습을 보여선 안 돼. 아!
퇴장할 시간이야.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불꽃놀이 준비 완료! 반응이 느리네. 위하여! 어깨 내리고 턱 올리고 자세 잡고. 가족이란 대대손손 이어지는 이야기야. 산막의 피날레랄까? 빨리 끝내고 잔치를 벌이고 싶어. 이렐리아, 마음을 다잡자. 지금 갈게. 도와줘. 하찮은 역할은 없어. 실력을 발휘할 때를 기다릴 뿐. 새로운 장이군. 겨우 둘? 그거론 부족하지. 처음부터 다시 하자. 전설도 바뀔 수 있어. 내가 바로 그 산 증인이지. 중요한 건 신화를 바꿀 수 있는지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변화를 일으키느냐야. 이건 내 이야기야. 끝내도 내가 끝내. 구멍을! 옛날 옛날 한 옛날에 난 항상 내 이야기의 주인공이었어. 이제서야 깨달았을 뿐이지. 괴물은 태어나지 않아. 만들어지지. 전 지폐밖에 없는데요. 펼쳐! 조심해! 이 정도론 종이도 자르기 힘들겠어. 네 이야긴 질렸어. 형편없네. 어디 덤벼봐. 적이 사라졌어. 끝내주마! 난 품격 있는 지도자라면 사람들이 따르기 마련.